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 한 조각의 정선생님입니다. 오늘은 한국어 중급 읽기를 공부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할 읽기는 세종한국어 5권에 있는 1과 읽기입니다. 이게 오늘 공부할 읽기이고요. 공부하기 전에 먼저 어휘를 공부합시다. 어휘는 4개 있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마음가짐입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 단어를 마음가짐을 가지다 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좋은 마음이 있으면 좋은 행동 또는 좋은 태도를 갖게 되죠. 나쁜 마음이 있으면 나쁜 행동, 나쁜 태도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 행동이나 태도로 보여지는 것, 이것을 마음가짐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단어는 열정입니다. 열정은 열심히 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열심히 하는 마음을 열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단어는 도전정신입니다. 여러분, 도전하다 라는 동사를 들어봤나요? 어렵지만 힘들지만 내가 가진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열심히 하는 것을 말합니다. 자, 여러분이 한국어 공부할 때 어떤가요? 여러분의 한국어 목표는 무엇인가요? 여러분이 한국어 목표가 6급이에요. 하지만 6급까지 공부하는 것은 쉽지 않아요. 한국어 공부의 목표가 6급에 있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도전해요. 계속해요. 그런 것을 도전 정신을 가지다, 도전 정신이 있다 라고 말합니다. 네 번째 단어는 취업준비생입니다. 아직 일하지 않아요. 아직 회사원이 아니에요. 하지만 회사에 가고 싶어요. 그래서 준비하는 사람을 취업준비생이라고 합니다. 그럼 우리 단어를 공부했으니까 다음으로 읽기 한번 봅시다. 오늘 우리는 읽기를 읽고 그 다음 아래에 있는 세 개의 문제를 OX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읽기 내용을 읽어볼 거예요. 들으면서 여러분이 내용을 이해해 보세요. 한 취업 포털 사이트가 직장인 476명을 대상으로 취업 준비생을 위한 조언에 관해 설문조사를 실시한 결과 41.2%가 분명한 진로 목표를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답했다.
영어나 외국어 공부하기는 28.2%, 자격증 따기는 7.8%, 전공 지식 쌓기는 0.4%로 나타났다. 취업준비생에게 필요한 마음가짐에는 좋아하는 일 선택하기가 35.7%, 열정과 도전정신 갖기가 25%, 멀리 보고 준비하기가 17.9%로 조사되었다. 한편 취업준비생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응원 메시지를 묻는 질문에 34.7%의 직장인이 후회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세요를 선택했으며 작은 곳에서라도 경험을 쌓으세요 16%, 혼자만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14.9%의 순으로 나타났다. 어떤가요? 자, 그러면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한 취업 포털 사이트가 인터넷 홈페이지를 이야기합니다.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직장인 476명을 대상으로 직장인, 회사에 다니는 사람, 회사에서 일하는 사람들 476명에게 무엇을 조사했대요? 취업 준비생을 위한 조언. 조언은 이렇게 해보세요. 그럼 더 좋을 거예요. 라고 하는 거죠. 취업 준비생을 위한 조언에 관해 설문조사를 했어요. 그 결과 41.2%가 무엇이 중요하다고 했나요? 진로 목표를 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대답을 했대요. 그러니까 목표, 나는 무엇을 할 거야? 어떤 일을 할 거야? 라고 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대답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영어나 외국어 공부하기. 외국어를 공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28.2%의 직장인들이 대답을 했고요. 세 번째로는 자격증 따기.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것. 그래서 회사에서 필요한 일을 하기 위해서 certification을 갖는 것을 중요하다고 생각했대요. 네 번째로는 전공 지식 쌓기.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과목을 전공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전공 공부를 많이 해서 많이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다고 대답한 사람이 0.4%래요. 이것이 지금 첫 번째 설문조사의 질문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설문조사 질문이 있어요. 취업준비생에게 필요한 마음가짐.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행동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는데, 첫 번째가 좋아하는 일을 선택하는 것이래요. 35.7%가 그렇게 대답을 했고요. 두 번째는 열정과 도전정신 갖기가 25%였습니다. 자, 세 번째로 멀리 보고 준비하기 있습니다. 멀리 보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빨리빨리 취업이 안 돼서 불안해하지 말고 조금 천천히 해도 괜찮으니까 불안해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천천히 준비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대답한 사람이 17.9%였어요. 자, 그래서 지금 두 번째 설문조사의 질문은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어요. 마지막으로는 응원 메시지입니다. 취업준비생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응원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34.7%의 직장인은 후회 없도록, 나중에 후회하지 않게 지금 최선을 다하세요. 지금 열심히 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두 번째로 작은 곳에서라도 경험을 쌓으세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좋은 회사, 큰 회사, 월급을 많이 주는 회사에 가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목표를 높게 잡고 대기업에 가기 위한 준비들을 하지요. 하지만 작은 곳, 작은 회사, 작은 경험을 무시하지 말고 그곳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다 보면 좋은 결과가 있을 테니까 경험을 쌓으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혼자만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같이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으니까 혼자가 아니니까 너무 힘들어하지 마세요 라고 위로하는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설문조사는 응원 메시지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문제 1번. 취업준비생이 설문조사에 답을 했다. 자, 설문조사에 대답한 사람은 누구죠? 설문조사에서 대답한 사람은 직장인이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정답은 X.
2번. 가장 중요한 취업 준비는 분명한 진로 목표 정하기이다. 자, 이거 어때요? O, X. 네, O이죠. 가장 중요한 취업 준비는 진로 목표를 정하는 것이다 라고 가장 많은 직장인들이 대답을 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요. 16명의 사람들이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다. 자, 경험을 쌓는 것이 중요하다. 그 내용은 여기에 있지요. 그런데 16명? 아니요. 이 대답을 한 사람은 16명이 아니라 16%의 사람들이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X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취업 준비를 하고 있나요? 아니면 앞으로 또 어떤 일을 하고 싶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많이 달아주세요. 자, 그럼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